안녕하세요. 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학생들이 과제를 동영상으로 제작하고 제작한 동영상을 간단하게 편집하거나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은 플립그리드의 첫 화면이고요. 아직 회원가입을 하지 않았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Sign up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라면 로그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로그인한 화면인데요. 저는 현재 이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화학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화학이라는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그룹은 학급이나 담당 과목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화학이라는 그룹을 클릭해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클릭하고요. 현재 세 개의 토픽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하나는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만든 것이고 나머지 두 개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과목이 현재 A반, C반 이렇게 두 개 있기 때문에 두 개의 토픽을 만들었습니다. 토픽은 과제에 해당된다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A반의 학생들은 화학 A라는 토픽에 들어와서 과제를 제출할 것이고요. C반 학생들은 화학 C라는 토픽에 들어와서 과제를 제출할 것입니다. 저처럼 화학이라는 그룹 안에 A와 C라는 토픽을 만들어서 과제를 할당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화학 A와 화학 C라는 그룹 자체를 만들어서 별개의 그룹으로 운영해도 되겠습니다. 이 토픽을 만들 때요, 지난 영상에서 미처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추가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토픽 생성 버튼을 클릭하고요. 여기 타이틀을 넣고 내용을 입력하는 이런 과정은 동일하고요. 자, 이 왼쪽 아래에요, 추가적인 옵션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 과제에 파일을 첨부할 수 있다고 나와 있고요. 상태는 기본값이 액티브인데요. 액티브로 설정되어 있어야 댓글을 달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옆에 스케줄은요, 과제 제출 기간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선택하면 캘린더가 나오는데요. 이 캘린더를 이용해서 과제 제출이 시작되는 시간과 과제 제출이 마감되는 시간을 선택해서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알람에 대한 설정이 있고요. 그 아래에는 Flipgrid 자체에서 동영상 녹화를 할 수 있는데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한 설정입니다. 스티커나 필터 같은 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것인지 설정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첨부 파일을 허용할 것인지, 그리고 이 likes라는 부분은 좋아요를 허락할 것인지 허락하지 않을 것인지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의 다운로드 설정은요, 동영상 과제를 제출한 학생이 자신의 동영상을 다운받거나 공유할 수 있도록 할 것인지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이 에디팅 부분은 Flipgrid 자체에서 동영상을 녹화도 할 수 있고 간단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영상 클립의 순서를 바꾼다던가 영상 길이를 조절한다던가 이런 간단한 편집 기능이 활용 가능한데요. 이 기능에 대한 설정을 묻는 부분입니다. 그 아래 view count는 조회수를 표시할 것인지 묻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sticky notes는 녹화 중에 메모를 허락할 것인지 묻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설정이 모두 완료되었다면 최종적으로 토픽을 생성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학생들에게 과제 할당하는 방법을 알아보겠는데요. 여기 과제 오른쪽 부분에 보면 연필 모양 옆에 공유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요, 이렇게 학생들을 초대할 수 있는 링크하고 이 링크를 다양한 방법으로 학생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옵니다. 이 링크를 구글 클래스룸이나 엠에스 팀스에 배포해도 되고요. 줌으로 수업을 하시면서 채팅창에 공유해서 전달해도 되겠습니다. 저도 이 링크를 복사해서 학생에게 전달해 보겠습니다. 링크를 전달받은 학생은 접속을 시도하겠죠. 저는 처음에 그룹을 만들 때 학생들을 이메일로 초대한다고 설정했고요. 설정 내용에 우리 학교의 구글 Workspace 계정을 이용한 사람만 접속할 수 있도록 해놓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여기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클릭해야 정상적으로 과제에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계정을 선택하고 로그인하면 피씨에서는 이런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플립그리드는 태블릿과 스마트폰에서도 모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코드가 있는데 이 코드를 배포해서 학생들이 접근할 수 있게 활용도 됩니다. 이 코드는요, 여기 플립그리드 첫 화면에서 코드를 입력하는 부분에 붙여넣기 하고요. 엔터. 그러면 이렇게 아까 링크 주소를 이용해서 접속했던 것과 동일하게 이 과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학생은요, 여기 위에 있는 사각형의 레코드 버튼이나 아래에 있는 동그라미 버튼을 클릭해서 녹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통 크롬 브라우저나 엣지 브라우저는 이렇게 마이크, 카메라 등을 사용할 때 항상 사용 여부를 확인하는 메시지가 나오죠. 허용을 선택하고요. 자, 이 화면의 구성을 보시면 윗부분에 과제 제목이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클릭하면 이 과제와 관련된 설명이 나오게 되고요. 그 옆에 메모지 같은 그림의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메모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영상을 제작할 때 스크립트가 필요할 경우에는 이 메모지를 이용하면 되겠는데요. 주의할 점은 여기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되어 있던 내용이 모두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다른 곳에 입력한 내용을 붙여넣기 방식으로 이곳에 입력해 놓고 영상 제작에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메모지는 마우스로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 플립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전면 카메라와 후면 카메라를 전환하는 기능이 되겠고요. 그 옆에 옵션을 보시면 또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직접 동영상을 제작할 수도 있지만 사전에 제작한 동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이 두 번째 버튼을 클릭하면 영상은 나오지 않고 소리만 녹음이 되겠죠. 그 다음은 좌우 반전에 해당이 되는데요. 지금은 좌우 반전을 구별할 수 없는 영상이라서 확인할 수는 없지만 거울을 보듯 좌우가 반전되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는 마이크를 끄는 것이고요. 그 뒤에 레코드 스크린 같은 기능은요, 파워포인트 같은 내용을 뒷 배경 화면으로 설정해 놓고 영상을 제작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뭔가 요술 지팡이처럼 보이는 이미지를 클릭하면 여러 가지 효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넣을 수도 있고요. 필기 기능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라던가 사진을 올릴 수도 있고요. 프레임도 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고요. 녹화를 시작해 볼까요? 가운데 동그라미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녹화가 진행되지요. 윗부분에 보면 설정된 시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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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여러 가지 효과를 추가해서 영상 제작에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안경도 넣어보고요. 그리고 녹화를 중지하려면 여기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고요. 만약에 영상을 다시 찍어야겠다면 이 왼쪽에 retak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로 다시 찍을 거니? 하는 질문이 나오고요. 확인을 클릭하면 자, 위에 타임 바가 다시 이 분으로 초기화되었죠. 영상 편집과 관련된 부분을 살펴보겠는데요. 녹화 버튼을 클릭하고 카운트다운 시작되죠. 여기 위에 토픽과 관련된 정보를 보는 것과 노트를 펼치는 것은 모두 녹화되는 영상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스티커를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추가하는 과정은 녹화 영상에는 나타나지 않고요. 이 스티커만 제가 녹화하는 영상과 함께 나타납니다. 이 스티커를 움직이게 되면 스티커의 움직임이 녹화 영상과 함께 저장이 되고요. 잠깐 일시정지 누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티커의 크기나 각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다음 버튼을 누르고 영상을 조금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왼쪽 아래 Add More 버튼을 클릭하고요. 자, 다시 녹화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이 초록색 친구에게 왕관을 씌워 보겠습니다. 크기가 맞지 않네요. 제가 잠깐 일시정지한 후에 크기를 조절했습니다. 제가 지금 몇 가지 추가적인 효과를 넣어서 짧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버튼 클릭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세 번에 나누어 만들었기 때문에 영상 세 개가 순서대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를 클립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클립의 순서를 바꿀 수도 있고요. 클립의 길이가 너무 길어서 줄이고 싶다면 클립을 선택하고 이 상태에서 왼쪽 아래 쓰레기통 아이콘을 클릭하면 클립이 삭제되고요. 특정한 부분만 남기고 싶다면 이 파란색 바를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선택한 후에 오른쪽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분량의 영상만 남게 됩니다. 영상이 의도한 대로 제작되었다면 오른쪽 아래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최종적으로 과제를 제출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 제일 위에 있는 Display Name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학생들이 학번과 이름을 입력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학번과 이름을 입력하고요. 이제 최종적으로 제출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영상이 성공적으로 제출되었죠? 화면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이 과제를 제출했으니까 교사 화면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테스트라는 이름의 과제를 보면 response에 숫자 일이 표시되어 있죠. 한 명의 학생이 과제를 제출했다는 의미입니다. 세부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클릭하고요. 이렇게 학생이 제출한 과제가 목록 형태로 나와 있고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학생이 제출한 영상 과제를 확인할 수 있고요. 교사는 이곳에 텍스트로 댓글을 달거나 녹화 버튼을 클릭해서 영상으로 피드백을 줄 수도 있죠. 그리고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이 Flipgrid는 태블릿과 스마트폰에서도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학생이 제출한 과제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Flipgrid를 활용해서 학생들에게 동영상 과제를 할당하고 학생이 영상을 제작해서 제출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아, 그리고요. 여기 학생이 제출한 과제 목록에 와서 오른쪽 끝에 점 세 개 버튼을 클릭하면 몇 가지 기능이 나오는데요. 여기 위에 Add to Mixtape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여러 개의 영상을 일종의 재생 목록처럼 만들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 과제를 여러 번 제출한 경우 학생별로 그 영상들을 묶어서 하나의 재생 목록으로 만들어 학생들에게 돌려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 주제와 관련된 여러 학생들의 영상들을 묶어서 영상 자료로 교육활동에 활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플립그리드의 기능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플립그리드는 학생들과 영상을 제작하는 활동을 아주 손쉽게 할 수 있고 영상 보관이나 관리도 상당히 용이하기 때문에 교육 현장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선생님들께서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